이천십육 년 이월 십일 일 전 세계 과학계가 술렁였습니다. 미국의 라이고 엘아이지오 연구팀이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이론으로부터 백 년 만에 예측된 중력파를 최초로 검출했다고 발표한 것이죠. 이 발견은 단순한 과학적 성과를 넘어 우주를 바라보는 새로운 감각을 얻은 역사적 순간이었습니다. 중력파란 거대한 천체들이 움직일 때 생기는 시공간의 잔물결입니다. 마치 물에 돌을 던졌을 때 생기는 파문처럼 두 개의 블랙홀이 충돌하며 발생한 강력한 중력파가 수십억 광년을 여행해 지구에 도달한 겁니다. 라이고는 머리카락 두께의 일만 분의 일 수준, 상상을 초월하는 미세한 변화를 감지해냈습니다. 이 정밀한 관측 덕분에 우리는 블랙홀 간의 충돌이라는 극한의 우주 현상을 직접 듣는 데 성공한 것이죠. 이 중력파는 약 십삼억 년 전 두 블랙홀이 서로를 끌어당기며 하나로 합쳐질 때 발생했습니다. 그리고 이 신호는 이천십오 년 구월 십사 일 라이고의 두 관측소에 거의 동시에 포착되었죠. 이천십육 년 발표는 이를 신중히 분석하고 확정한 결과였습니다. 이 역사적인 검출은 중력파 천문학의 탄생을 알리는 신호탄이 되었고, 이후 더 많은 중력파가 포착되며 우주 연구의 새로운 시대가 열렸습니다. 아인슈타인의 예언이 현실이 된 순간, 그리고 인류가 우주를 눈으로만 보던 시대에서 귀로도 듣는 시대로 접어든 기념비적인 사건이었습니다.